네, 안녕하세요. 호군입니다. 자, 오늘도 3분이면 이해되는 부동산 이야기. 오늘은 아주 간단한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 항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집이 한 채이신 분들, 내 집을 팔때 과연 세금을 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면제받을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 요건을 보면 먼저 내 집이 조정대상 지역이 아닌 경우에는 2년 이상 보유만 하셔도 양도세를 면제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내 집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다 혹은 투기과열지구에 있다 라고 한다면 2017년 8월 3일 대책으로 인해서 그 이전에 구입한 주택이면 2년 이상 보유만 하셔도 양도세가 면제가 되십니다. 즉 2017년 8월 2일까지 매매 계약을 체결한 주택이면 양도세가 면제가 되십니다. 하지만 그 이후에 구입한 주택이라고 한다면 보유만 가지고는 안 되시고요. 실거주 2년 이상을 반드시 하셔야 양도세를 비과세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항목이 내년부터는 조금 바뀌게 되는데요. 자, 내년부터는 1가구 1주택 비과세 항목은 1주택이 된 날로부터 2년 이상 경과가 되어야 합니다. 자, 이 얘기는 무엇이냐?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, 자, 2주택인 상태에서 올해 12월 30일 한 채를 매도하고 그 다음날 한 채를 또 매도했을 때 그 마지막 한 채를 매도할 때는 비과세 요건만 맞다고 하면 비과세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12월 31일이 아닌 이틀이 지난 2021년 1월 1일 같은 집을 매도하게 되면 이때는 양도세가 부과가 되십니다. 즉 내년부터는 1주택이 된 지 2년이 경과가 되어야 무조건 양도세가 면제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내년 1월 1일 매도하는 주택은 1주택이 된 지 채 이틀밖에 안 된 거죠. 12월 30일 한 채 매도하고 1월 1일 매도했기 때문에 이틀밖에 안 됐기 때문에 2년이 안 돼서 양도세를 내셔야 합니다. 자, 이처럼 오늘은 1가구 1주택 양도세 비과세 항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. 자, 궁금하신 사항은 마찬가지로 제 블로그를 통해서 문의를 남겨주시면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